십칠 번 갑시다. 유치장 관리와 관련한 거. 첫 번째, 유치장은 우리 경직법 할 때도 배웠지만 경찰서에만 있다 그랬죠. 그러면 지휘감독 책임은 경찰서장이 가지는 게 맞지, 시도경찰청장이 아니고. 그 다음 유치장 입감 시 신체 검사는 세 가지가 있었다. 외표검사, 간이검사, 정밀검사. 옷을 안 벗기는 건 외표검사. 간이검사는 속옷은 안 벗고 신체 검사의 착용. 정밀검사는 속옷까지 완전히 벗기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 보시면 동작, 죄질이 경미하고 동작과 언행의 특이사항이 없으니까 옷을 벗기진 않고 두드려 만져 확인하는 것은 외표검사죠. 외표검사. 그 다음 여자 유치인의 신체 검사는 당연히 동성애 유치인 보호관이나 여성경찰관이 하는 게 맞을 테고, 동시에 세 명 이상 피의자를 입감시킬 때는 경위 이상 경찰관이 입회해서 순차적으로 입감시킵니다. 삼 번이 답이겠네요. 십팔 번 갑시다. 이감호송은 수용돼 있는 장소를 정기적으로 바꿔주는 거 말합니다. 한쪽에 모아놓으면 지네들끼리 또 범죄 공부하고 연구하니까 자꾸 바꿔주는 거예요. 그런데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에서 다른 곳으로 보내주는 건 비상호송이죠. 비상호송. 그 다음 호송할 때 신체검사, 외표 간이 정밀검사가 있는데 간이 정밀검사는 옷 벗겨야 되는데 포박해버리면 옷을 못 벗긴다 그랬죠. 그래서 포박하기 전 신체검사를 실시하는 거고, 삼 번 각각을 포송, 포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부 다 굴비 엮듯이 엮는다 그랬죠. 이 인 내지 오 인을 일조로 한다 그랬고, 주간호송이 원칙이고 일출 전 일몰 후는 어두우니까 위험성이 커서 하면 안 돼. 그러나 기차나 선박, 차량 이렇게 시간 맞춰서 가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다.